네, 재료는 베이비싹 야채, 양배추 썰어 놓은 거, 아보카도, 달걀, 빵, 음, 그 다음에 요거 머스타드, 두유 약간 넣겠습니다. 네, 샌드위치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. 오늘 까망베르 치즈하고 오늘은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. 음, 까망베르가 좀 세더라도 음, 여기다 넣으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까망베르, 근데 양파 조금 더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. 음, 삶은 계란 넣은 것보다 후라이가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다음엔 후라이로 한번 해봐야겠어요. 맨날 말로만 이러지 그때 가면 또 잊어먹는데 좀 적어놔야 돼요, 저도. 여러분 한번 이렇게 건강하게 야채 많이 먹을 수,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 이게 브로콜리도 많이 먹을 수 있고, 이게 아침에 잘 안 넘어갈 때 이게 샌드위치 좋은 것 같거든요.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저는 또 영상 끄고 얼른 먹고 우리 강아지 데리고 산책 갔다 와서 또 이따가는 밥을 좀 먹어야 될 텐데 밥을 좀 먹든지 해볼게요. 점심에는 김치 넣고 두부 넣고 양배추 넣고 볶았어요. 그리고 볶아서 어, 밥도 넣고 볶아서 참기름 나중에 살짝 뿌리고 고추장 조금 한 숟갈 넣고요. 그리고 계란 후라이랑 점심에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음, 두부가 너무 맛있어요. 음. 총각김치랑 두부랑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유, 귀여워. 그래. 야옹.